그냥 여자도 탈 수 있는 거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탈 수 있는 거고 7, 80대 노인분들도 탈 수 있는 게 바이크거든요.
누구나 트랙에 처음 와서 못 탈 수 있어요. 리터 타고 가서 진짜 쿼터한테 따일 수도 있고 그건 당연한 건데 그 단계가 지나면 진짜 재밌게 탈 수 있거든요.
근데 막상 여기 와서 접해서 보니까 안전하고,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그냥 뭐 스포츠 말 그대로 그냥 진짜 딱 스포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다른.
안전에 대한 의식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너무 마냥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V가 아니라 2등.
언제쯤이면 해외 버금가는 그런 대회를 좀 성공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관심이 없으면 재미가 없고 어려운 분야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모터사이클을 이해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모터사이클에 대한 인식이나 모터사이클에 대해서는 어렵거나 안전하지 않다라는 인식을 먼저 국민들이 갖게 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솔직히 앞으로 한 못해도 10년 이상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뭐 선수들이 늘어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걸 보러 오시는 분들이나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걸 봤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이쪽 분야가 이렇게 좀 베이스가 안 돼 있는 줄 몰랐어요.
우리가 아무리 서킷 관련해서 노력을 한다 해도 대중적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대중적으로 먼저 푼 다음에 서킷을 같이 풀어주면은 좀 뭔가 좀 더 사람들에게 잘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방향으로 지금 계속 구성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들 이제 바이크를 많이 타시는 추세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 레이스 쪽에서도 새로운 분들이 유입될 가능성도 높고 또 관심도가 상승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고등학생 김민재 선수가 고등학생으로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중학교, 고등학생 때부터 한다는 거는 굉장히 빠른 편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리스펙하고요. 그런 고등학생 선수들 또는 더 어린 선수들을 좀 더 육성한다는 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로드레이스가 모터사이클 쪽에서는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걸 정도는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올해 2006년도에 제가 이제 처음 서킷을 왔었는데 처음에는 중계도 당연히 없었고요. 그냥 뭐 이런 자료도 없이 그냥 옥상에 올라가서 저는 했던 적도 있고 모니터도 없이 엔트리도 식별도 안 되고 그냥 검은 바이크가 <laughs> 앞으로 가는 것 같고 빨간 바이크가 추월 당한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를 정도로. 근데 이제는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관람하실 수도 있고, 근데 어떤 그 시청자분께서 일하면서도 중계 들어야겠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시니까 정말 많이 발전된 거 아닐까요?
인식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바꾸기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도 많이 들고요. 일반 라이더분들이 서킷을 많이 찾아주시고 서킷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다면은 아마 좀 문화적으로 많이 발전이 될 텐데, 아무래도 처음 서킷 입문할 때 이제 금전적으로도나 뭐 어떻게 입문을 해야 되는 건지도 많이 모르시니까는 뭐 팀 협회라든지 아니면은 저희 같은 프로모터들이 행사나 뭐 이런 간단하게 이제 홍보 같은 것도 많이 하면서 입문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많이 이제 도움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보면 한국 실정에 또 여러 군데 프로모터가 있고 시합도 여러 개가 있고 해가지고 조금 흩어져 있는 분위기인데 다 한 군데로 모이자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서로서로 또 열심히 해가지고 계속 이런 새로운 인재도 발굴하고 뭐 인재라고 하면 메카닉도 그렇고 선수도 그렇고 계속 발굴해가지고 모터스포츠를 조금 더 같이 발전시켜서 합니다.
연간 포인트로 해서 뭐 시상도 하고 나름대로 이런 규칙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스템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해외보다는 뭐 아직 한참 모자라긴 하지만 개선해야 될 것도 많이 있지만, 다만 좀 아쉬운 거는 등수에 드시는 분들이 뭐 보상이랄까 이런 부분이 좀 확실하게 있는 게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어찌됐든 그 주최 측에서는 본인들 어떤 마인드와 어떤 선수 마인드를 끌고 가자, 그리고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들자라는 주의인데, 이게 너무 그러니까 어떤 측 어떤 측에서 부딪히다 보니까 너랑 나랑 의견이 안 맞는데 왜 같이 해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통합을 하셔가지고 영암에서 경기 한번 하셨으면은 영암팀이 인제에서 가서도 한번 하시고, 인제팀은 또 영암 가서도 한번 하시고, 인제에서 태백도 가서도 한번 하시고, 이렇게 잘 어우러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자기만의 색깔을 이런 건데 니네 내 색깔 안 따라오려면 오지마 보다는 우리 같이 한번 섞여서 같이 한번 가보자 이런 느낌.
모사이클리스트 10대 0.
네,
되게 어려운 장르이기 때문에 그거를 쉽게 먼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laughs> 편안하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어떠한 다른 비즈니스 그런 걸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예. 민재의 아버지 뻘 된 사람도 많이 있겠죠. 그런 분들이 겪었던 과정보다는 좀 다른 방향으로 개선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모터사이클도 굉장히 재밌고 안전한 대회다라는 것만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사실 감사할 것 같아요. 네.